3번 푸세요. 자, 봅시다. 자, 그러나, 자, renewable source야. 자, 재생에너지원이야. 자, 이거를 사용한대. 또한, 자, come with. 따라서 나온대. 자, 뭐와 함께 나오냐면, 그 재생에너지 사용의 결과와 함께 나오는데, 자, 이 결과들은, 자, 뭘 요구하냐? consideration. 고려를 요구한대. 고려를 요구한다는 게 뭐야? 생각을 하게 만든다지. 그러나 재생에너지의 사용이 생각을 하게 만든대. 그러면 생각을 하게 만든다는 게 지금 좋은 걸까? 안 좋은 거야, 지금. But이야, but. 앞에 좋은 내용이 나왔겠지. 근데 but이 나왔어. 다음. 자, for example. For example은 예를 드는 거기 때문에 내용이 더 좋습니다. 자, hydropower dam이래. 자, 근데 이런 게 have an impact. 자, have an impact. 영향을 끼치다. 어디에? Aquatic ecosystem에 영향을 끼친대. 그리고 더 최근에는 have been identified. 확인되었대. 자, as 뭐뭐로서 확인되었대. 중요한 소스, 원인이래. 뭐가? Greenhouse emission에. 자, greenhouse가 뭘까? Greenhouse가 온실효과잖아. 온실가스겠지. 그럼 결국 온실효과 가스가 지금 중요한 원인이 되고 있대. 그럼 계속 지금 마이너스 얘기를 계속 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쭉 가면, 자, wind 풍력, 뭐 solar 태양, 그리고 바이오매스 또한, 자, cause 야기시키고 있대. 뭐를? 부정적인 환경적인 영향을. 그래서 뭐 여기는 이렇게 넘기면 어쨌든 부정적인 영향 그런 식으로 가야지. 자, 여기서 side effect를 모르면 답을 못 고릅니다. 자, 얘가 부작용이야. 그러면 환경적인 부작용이지. 뭘 사용해서? Renewable energy source를. 충분히 쉽게 풀 수 있고 4번 푸세요. 자, vegetarian eating. 자, 이러면 자, 채식주의자지. 채식주의, 채식을 먹는 사람들은, 채식을 먹는 것은 is moving into. 자, 어디 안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어? 자, mainstream이래. Main이야. Main이 주요한 거잖아. 이게 주류야, 주류. 자, 지금 주류로 지금 이동하고 있대. 지금 채식을 먹는 사람, 채식을 먹는 것이. 그래서 as 자, 점점 더 젊은 성인들이 say no 말을 한대. 뭐라고? No to meat, poultry and fish. 자, 물고기도 안 먹고 poultry 가금류도 안 먹고 고기도 안 먹는다고 말을 한대. 자, 그래서 밑에 보면 자, some 몇몇은 make the choice 선택을 하는데, 자, out of concern이야. 자, 동물들의 right, 여기서 뜻이 right가 권리겠지. 동물들의 권리를 위한 어떤 concern 관심 또는 걱정, 아무렇게나 해석해도 똑같아. 어쨌든 동물들을 위한다는 거잖아. 동물의 권리에 대한 어떤 관심 쪽으로 지금 선택을 한다는 얘기야. 다음 others, 다른 사람들은 자, turn to 뜻이 뭐야? 자, 뭐 여기서는 아니겠다. 의지하다는 아니겠고 그냥 단순히 turn, 돈다. Vegetarianism. 자, 이제 채식주의자 쪽으로 지금 다른 사람들은 돈다는 얘기야. 왜 돌아? 뒤에를 봐야지. To support, 지지하기 위해서. 뭐를? 환경을. 결국 지금 채식주의자가 되는 그런 이유들을 설명하고 있지. 그래서 답은 자, reason, 이유. 자, 이런 거 해석을 잘해야지. 의, 주, 동이잖아. 자, 그럼 이 전체 얘가 이렇게 꾸미는 구조. 자, 젊은 사람들이 go for, 어디로 가? Vegetarian diet. 자, 다이어트는 다이어트가 아니지. 식이요법이지. 자, 채식 식이요법 쪽으로 지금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이 가는 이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다. 자, 여기서 뭐 하나 알려주자면 이게 설명이 길면 재미가 없어서. 자, go for는 찬성하다. 자, 근데 여기서 go against가 있어. 자, 얘는 알고 있어야 돼. 얘는 반대하다. 자, 5번 푸세요. 자, 5번 봅시다. 자, curiosity. 자, 호기심이라는 거야. 자, 호기심이라는 것은 자, 만든대. 자, 우리를 훨씬 더 likely 할 것 같게 만든대. 자, 뭘 할 것 같으냐? 자, to부정사. 자, view 나왔어. View. 자, view as. View A as B는 A를 B로 여기다 이런 뜻이야. 그러면 a tough problem. 자, 어려운 문제들을 뭐로 여긴대? 흥미로운 도전 또는 흥미로운 난제로 여긴대. To take on. 우리가 떠맡아야 할. 아, 호기심하는 게 참 좋은 거네, 그러면. 플러스 얘기하고 있네. 다음, 호기심이라는 것은 또 나와. 호기심이라는 것은 motivate, 동기를 부여하다야. 자, 우리가 뭐 할 수 있도록? To view 할 수 있도록. View 또 as 나오지. 그럼 뭐야? 스트레스적인 어떤 상황들이 있어. 이거를 뭘로 여기도록 동기부여해줘? Challenge. 자, 도전 또는 난제로 여겨진대. 뭐보다? 위협이라기보다. 아, 위협이었으면 마이너스 얘기였을 텐데 지금 challenge라고 나왔네. 그지? Than이 나왔으니까. 그럼 challenge, 도전이나 문제로 그냥 어려운 문제로 여겨준대. 자, 그리고 또 뭐 해주냐? To talk. 대화하게 해준대. 뭐에 대해서? 어려움에 대해서. 더 openly. 자, 공공연하게 열려있는 상태란 얘기지. 그리고 또 to try. 노력하게 해준대. 노력하는 것보다는 시도하게 해준대. 새로운 approach, 접근을. 뭐 하는데? 문제를 해결하는데. 어쨌든 지금 호기심이 플러스 내용이 들어가야 정답이 나오고 여기서 정답을 찾자면 답은 2번.
자, 호기심. 근데 이게 무슨 호기심이야? As가 전치사로 쓰이면 뭐뭐로서지. 자, 숨겨진 힘이래. 긍정적인 틀. 그럼 긍정적인 틀을 만드는데 어떤 숨겨진 힘으로서의 호기심을 말한 거야. 자, 6번 푸세요. 자, 6번 봅시다. 자, when 뭐 할 때. 자, 뭐 할 때냐면은 자, 사람이 거짓말을 할 때. 그들의 반응은, 그럼 거짓말하는 사람들의 반응은 will come more, 더 천천히 올 거래. 왜냐하면 그러니까 사람이 거짓말할 때 지금 반응이 천천히 올 거라는 거야. 그럼 반응은 왜 천천히 오느냐? 왜냐하면 뇌라는 게 필요하대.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대. 근데 무슨 시간이 필요해? Process. 처리할 시간이 필요하대. 뭐를? 새로운 invention, 발명에 대한 디테일, 세부 사항들을 어떻게 알아낼지 그런 시간들이 지금 뇌가 필요하기 때문에 오래 걸린다는 얘기야. 뭐보다? To recall. 자, recall이 뭐야? 회상하다지. 회상한다는 얘기는 기억하다야. 자, stored fact 이러면 저장된 이야기잖아. 저장된 사실이잖아. 그럼 내가 머릿속에 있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보다 새로운 invention, 발명에 대한 세부 사항들을 처리할 시간이 지금 필요하기 때문에 반응이 오래 걸린다 이런 얘기인데, 여기서 invention 뭐 발명이라고 하면 새로운 거잖아. 그래서 얘는 뜻이 꾸며낸 이야기란 뜻이 있어. 꾸며낸 이야기. 근데 이거는 어느 고1이 이걸 알 수 있을까? 새로운 발명에 대한 세부사항, 그냥 새로운 거에 집중을 해야지. 그러니까 국어를 잘하는 애들은 새로운 거냐 아니면 stored 저장된 거냐 요 비교를 than으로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읽으면 지금 답을 고를 수가 있지. 다음 you 너는 will notice 알아차릴 거래. Time lag야. 그래서 lag. 자, lag 걸린다 그러지. 게임할 때. 그게 지연 지체란 뜻이잖아. 자, 또 지체가 나왔어. 자, 시간 지연을 알아차릴 거래. 언제? 뭐 할 때? 너가 are having conversation 대화를 할 때. 근데 누군가랑 대화하는데 이 누군가는 뭐 하겠어? Making things up as they go. 뭐 그들이 뭐 갈 때 뭐 요 정도는 뭐 해석 안 해도 되고 이 누군가가 뭘 하는 애냐? Things. Things는 뜻이 일이나 상황이란 뜻이 있지. 자, 이런 것들을 자, make up 한대. 그러면 구성하는 거야. 그럼 일이나 상황들을 만들어내는 어떤 누군가랑 대화할 때 지금 시간 지연을 알아차릴 거란 얘기야. 그러면 꾸며내거나 뭘 만들어내거나 사람들이 거짓말을 할 때 그 리액션 반응이 느려진다는 얘기잖아. 왜 느려져? 새로운 거를 지금 처리를 해야 될 시간이 뇌가 필요하니까. 그럼 이건 답이 뭐겠어? 1번. 자, delayed. 이게 지연된이지. 자, 지연된 반응. 뭐로서? 거짓말의 신호로서의 지연된 반응.
자, 7번 푸세요. 자, 7번 봅시다. 자, although. 자, 비록 개인들이 개인의 preference, 선호도가 vary래. 자, vary 뜻 모르면 안 돼. 다양하다 또는 다르다. 자, 비록 사람들의 선호도가 다를지라도 자, 터치. 터치가 명사로 쓰였네. 자, 촉감이라는 거지. 여기서는 터치. 만지는 것은 그게 뭐냐면 both A and B. 자, 우리가 터치하는 거야. 뭐로? 손가락으로. 그런 거랑 방식이야. 근데 뭐 things, 어떤 물건이 느껴지는 방식이야. 그 둘 다. 뭐 할 때? 그들이 come in contact, 접촉할 때, 우리의 피부랑 접촉할 때. 그런 터치들이, 얘가 주어, 다음 is가 동사. 아주 중요한 뭐래? 측면이래. 뭐 하는데? 많은 제품의 중요한 측면이래. 갑자기 촉감 얘기 나왔는데 product, 제품이 나왔어. 그리고 소비자들은 좋아할 거래. 몇몇 제품들을. 왜? 그들의 느낌 때문에. 아, 그러면 소비자가 어떤 제품을 살 때 촉감을 이용하는구나. 쭉 내용이 나오겠지. 근데 여긴 안 읽어도 그냥 쭉쭉쭉쭉 만약에 눈으로 다 읽어봐. 이렇게 쭉쭉쭉 다 읽어봐. 그때 but이라는 느낌이 나와, 안 나와? 반전이 안 나와. 그러면 얼른 속독을 하세요. 얼른 속독을 해서 가속도를 붙여서 읽고 답을 골라야지. 그럼 딱 봐도 좋은 거는 일단 이점이 좋긴 좋은데 온라인 쇼핑몰 이거는 개소리고. 자, 터치. 근데 이게 뭐야? 중요한 요소야. Factor 뜻이 뭐야? 요소. 소비자들을 위한 요소. 답이 2번.